이거 제가 눌러드릴게요.
네.
이거를 이렇게 잡으시고 팔십 도 정도 각도로 조금 세게 누르시면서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찍혀 나올 거예요.
음.
이거 십 초 정도 말려야 돼가지고 말려드릴게요.
음.
기법 자체가.
이제 키키마켓 문구 마치고 어, 지금 좀 시간이 지났긴 했지만 제가 그때 구매한 어, 문구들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롬니에 브랜드에서 구매한 걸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요 마스킹테이프 하나랑 스티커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덤으로 더 주셨어요. 먼저 스티커는 제가 다꾸하면서 의외로 이렇게 박이 테두리로 있는 스티커들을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도형이 담긴 박 스티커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 마스킹 테이프는 별이 콕콕 박혀있는 구름 형태이거든요. 요거는 스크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구름 형태 모양의 별이 이렇게 꼭꼭 박혀있는 디자인이고 위에는 약간 붉은 계열의 빨강이랑 분홍 색깔 계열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여기는 여러 가지 색깔이 좀 섞여있는 별별 구름입니다. 제가 이런 디자인의 마스킹 테이프가 잘 없기도 하고 뭐 아래나 위쪽에 테두리를 붙이기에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너무 이쁘죠? 두 번째는 또니 상점 걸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은 도무송 스티커들을 담아주셨고 제가 구매한 스티커는 요 행복한 망몽이 <laughs> 리무버블 스티커랑 요 망몽이의 실 스티커, 요 너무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요 두 가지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 스티커들은 제가 구매한 거 아닌데 작가님이 더 담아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또니 상점 스티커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여기는 눈큰 브랜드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첫 번째는 곰돌이 인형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디테일이 좀 있는 곰돌이 인형이라 좀 더 실사에 가깝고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홀로그램도 들어있는 귀여운 친구예요. 그 다음 요 두 가지도 테두리가 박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디자인은 구슬이나 진주 형태거든요. 근데 이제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 요 오른쪽은 약간 은색빛 도는 진주 느낌이고 여기는 좀 더 알록달록한 색감이 들어있는 진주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박이 둘러져 있고 홀로그램까지 다 들어있어서 데코에 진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새벽 작업실 오브 아뜰리에라는 브랜드의 조금 무드 있는 엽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오브 아뜰리에는 직접 찍은 사진들을 이제 엽서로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많은 사진 엽서들 중에 제 취향의 엽서들 세 가지만 데리고 왔고요. 전체적으로 좀 사용하기 좋게끔 좀 톤을 맞췄어요. <laughs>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같이 배치해도 너무 이쁘게끔 데리고 왔습니다. 요 세 가지 엽서로 이렇게 책상 앞에 배치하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죠? 요게 가장 작은 정사각형 크기의 엽서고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주 보이는 엽서 크기이고요. 요거는 조금 큰 사이즈의 엽서입니다.
그 다음 여기 다섯 번째는 어, 키키마켓 자체가 이제 스마일 브로들이라는 이제 공방에서 이제 빌려가지고 마켓이 운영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공방 자체에서 디자인해서 만드시는 엽서를 제가 갖고 왔거든요. 아래에는 이제 간단한 그림과 위에는 요런 알 수 없는 글이 있지만 제가 그때 물어보긴 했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서 알 수는 없지만 뭐 귀여운 글이었습니다. <laughs> 여섯 번째는 달인의 꾸러미에서 구매한 스티커들 뜯어볼게요. 여기는 요 봉투가 너무 귀여워서 요 봉투는 진짜 꼭 받았어요. <laughs> 먼저 이렇게 작은 도무송 스티커들이랑 그리고 크리스마스 실 스티커들 작게 받았고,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는 요 두 가지인데 요게 진짜 귀여워요. 작은 실 스티커거든요. 너무 작지만 소중해요. 요 캐릭터 친구들의 모습이 담긴 미니 실 스티커들인데 어, 종류는 한 세 가지가 네 가지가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요 궁뎅이가 보이는 <laughs> 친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 친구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색감도 너무 이쁘고 사랑 컨셉에 활용을 좀 잘할 것 같은 친구를 하나 데리고 왔고, 요거는 약간 아픈 병원과 관련된 컨셉인데 이렇게 하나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키키 내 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요 봉투도 앞에 영상에서 보인 것처럼 실크 스크린 한 거거든요. 너무너무 귀엽죠? 어, 요 키키에 대해서는 제가 구매한 게 사실 기억이 나질 않아요. <laughs> 뭘 구매를 했더라? 어쨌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지났지만 하나 넣어주셨고요. 요거 하나는 딸기 퐁듀는 못 참지. 그리고 요거는 코코아를 만들어요. 기존 실 스티커보다는 조금 작지만 굉장히 귀여운 친구들이 담겨 있습니다. 요거는 클로버 컨셉인데 하나는 홀로그램이 들어있고요. 하나는 무광 타입의 스티커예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이번 해가 호랑이 해잖아요. 그래서 숫자 위에 호랑이 캐릭터 친구들이 얼굴이 얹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작은 꽃갈들이 있거든요. 아마 생일 이때 이 캐릭터 위에 한 모자를 얹어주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랑색 꽃 컨셉의 쪼꼬미들이 귀엽게 담겨있는 실 스티커입니다. 마지막으로 쪼꼬미 인형놀이.
이번 연도에 맞게 요 호랑이 캐릭터 인형을 넣으신 것 같고 인형을 만드는 모습을 다양하게 담으셨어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요 호랑이 캐릭터들이 담긴 스티커들은 이번 연도에 꼭 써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키마켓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의 엽서들 작지만 이렇게 떼샷으로 만들어 봤고요. 어, 오랜만에 오프라인 키키마켓을 하니 또 긴장도 되기도 하고 너무 재미있는 이틀이었거든요. 어, 삼 회지만 꼭 사 회가 열린다면 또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